이십오 장. 시드기야 통치 제구 년 열째 달, 곧 그달 초열흘 날에 느부갓네살과 그의 온 군대가 예루살렘을 치러 와서 그 앞에 진을 쳤다. 그들은 예루살렘 사방에 공격용 축대를 세웠다. 그리하여 예루살렘 성은 시드기야 왕 제십일 년까지 포위되었다. 넷째 달 초아흐렛 날이 되자 성 안에 기근이 극심하여 그 땅 백성에게 먹을 양식이 하나도 없었다. 결국 성벽이 뚫렸고 군인들은 모두 갈대아 사람들이 성을 에워싸고 있는 동안 밤에 왕의 정원 옆 두 성벽 사이의 문을 지나 도망하였다. 왕은 아라바 쪽으로 갔다. 그러나 갈대아 사람들의 군대가 왕을 추격하여 여리고 평원에서 그를 따라잡았으며 왕의 모든 군대는 그를 떠나 흩어졌다. 갈대아 사람들이 왕을 사로잡아 리블라에 있는 바빌론 왕에게 끌고 간 다음 그에게 판결을 내렸다. 그들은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뽑은 후 그에게 놋 족쇄를 채워 바빌론으로 끌고 갔다. 다섯째 달, 곧 그달 초일의 날에, 그때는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 제십구 년이었다. 바빌론 왕의 신하인 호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의 집과 왕궁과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불태웠는데 큰 집은 모두 불로 태웠다. 호위대장이 이끄는 갈대아 사람들의 모든 군대는 예루살렘을 둘러싼 성벽을 허물었다. 호위대장 느부사라단은 성 안에 남아있던 나머지 백성과 바빌론 왕에게 투항한 이들과 나머지 무리를 모두 내쫓아 사로잡아 갔다. 그러나 호위대장은 그 땅에 아주 가난한 이들 가운데 일부를 남겨두어 포도원 지기와 밭일을 하는 이들이 되게 하였다.
갈대아 사람들은 여호와의 집에 있던 놋기둥들과 여호와의 집에 있던 받침들과 놋바다를 부순 다음 그 놋을 바빌론으로 가져갔다. 그들은 통과 부삽과 심지 다듬는 집게와 작은 잔과 섬길 때 사용하는 모든 놋 기물들을 가져갔다. 호위 대장은 불똥 그릇과 대접도 가져갔는데 금으로 된 것은 그 금을 갖기 위해, 은으로 된 것은 그 은을 갖기 위해 가져갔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집을 위하여 만든 기둥 둘과 바다 하나와 그 받침들과 같은 이 모든 기물의 놋은 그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많았다. 기둥 하나의 높이는 십팔 규빗이었는데 그 위에는 놋으로 만든 기둥머리가 있었다. 기둥머리의 높이는 삼 규빗이고 모두 놋으로 만든 그물과 석류들이 그 기둥머리를 감싸고 있었다. 둘째 기둥에도 마찬가지로 그물이 있었다. 호위 대장은 대제사장 스라야와 두 번째 서열 제사장 스바냐와 세 명의 성전 문지기를 잡아갔고 또 군사를 통솔하던 내시 한 명과 성 안에서 발견된 왕의 측근 다섯 명과 그 땅 백성을 점호하던 군대 대장의 서기관과 성 안에서 발견된 그 땅 백성 육십 명을 성에서 잡아갔다. 호위대장 느부사라단은 그들을 잡아 리블라에 있는 바빌론 왕에게 끌고 갔다. 바빌론 왕은 하맛 땅에 있는 리블라에서 그들을 쳐 죽였다. 이렇게 유다는 그 땅에서 내쫓겨 사로잡혀 갔다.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은 사반의 손자이자 아히감의 아들인 그달리야를 세워 유다 땅에 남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였다. 군대 대장들과 그들의 부하들은 바빌론 왕이 그달리야를 세웠다는 소식을 듣고 미스바에 있는 그달리야에게 갔는데 그들은 곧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 느도바 사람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 마아가 사람의 아들 야아사니야, 그리고 그들의 부하들이었다. 그달리야는 그들과 그들의 부하들에게 맹세하며 말하였다. 갈대아 사람들의 신하들을 두려워하지 마시오. 이 땅에 거주하며 바빌론 왕을 섬기면 여러분이 잘 될 것이오. 그러나 일곱째 달에 엘리사마의 손자이자 느다니야의 아들인 왕족 이스마엘이 부하 열 명과 함께 와서 그달리야를 치니 그가 죽었다. 그들은 그달리야와 함께 미스바에 있었던 유대인들과 갈대아 사람들도 죽였다. 그러자 작은 사람이든 큰 사람이든 온 백성과 군대 대장들이 갈대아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이집트로 내려갔다. 유다왕 여호야긴이 내쫓긴 지 삼십칠 년째 되던 해 열두째 달, 곧 그달 스무일의 날, 그 해에 왕이 된 바빌론 왕 에윌 므로닥은 유다왕 여호야긴을 감옥에서 풀어주었다. 바빌론 왕은 여호야긴에게 친절하게 말하며 바빌론에 있는 다른 왕들의 자리보다 높은 자리에 그를 앉혔다. 여호야긴은 죄수복을 벗고 살아있는 동안 항상 왕 앞에서 왕의 음식을 먹었다. 왕은 여호야긴에게 필요한 것을 날마다 정해진 양만큼 주었는데 그가 살아있는 동안 그리하였다. 오늘 큐티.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들을 따랐으며 그 결과 하나님은 그들을 여러 민족 가운데로 흩어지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분의 영원한 사랑 안에서 그들을 다시 조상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비록 예루살렘과 성전이 파괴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포로되어 갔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포로된 데에서 돌아오게 하시어 그리스도의 계보 가운데 바빌론에 끌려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십사 대를 보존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솔로몬과 이스라엘 민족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그리스도의 계보의 노선을 유지함으로써 그리스도께서 인성 안으로 오실 수 있게 하셨고 한 백성을 유지하시어 임마누엘의 땅을 소유하게 하심으로써 그리스도께서 오시어 이 땅에 그분의 왕국을 세우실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된 데에서 돌아옴으로써 좋은 땅이 회복되었고 하나님은 그분 자신을 그분의 삼위성 안에서 인성 안으로 이끄시어 그분의 영적인 왕국을 세우시려는 그분의 의도를 이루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실패와 하나님의 심판 때문에 그리스도의 계보의 노선은 매우 가늘어졌지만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이 노선은 결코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다윗 왕가는 붕괴되었지만 하나님은 육체 되심을 통해 사람이 되실 수 있도록 다윗의 계보를 이어가셨습니다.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사람에게로 곧 인성 안으로 이끌리셨고 이 일은 하늘들을 포함한 온 우주의 시대를 바꾸었습니다. 아멘.